안녕하세요. 두궁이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드라마 우연일까에 대한 궁예를 들고 왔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시작. 홍주는 자신이 후영을 사랑하고 있음을 확실히 깨닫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한층 더 가까워집니다. 홍주는 준호의 작품을 담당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준호와의 관계를 정리하려 합니다. 준호는 홍주의 결정을 받아들이며 두 사람의 관계가 정말로 끝났음을 깨닫습니다. 행복한 데이트. 홍주와 후영은 연인으로서 처음으로 편안한 데이트를 즐깁니다. 놀이공원에서 손을 잡고 함께 놀이기구를 타며 웃음을 나누는 두 사람의 모습은 보기만 해도 행복해 보입니다. 그들은 함께 식사를 하며 서로의 꿈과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후영은 홍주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며 그녀와 함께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나눕니다. 홍주는 그런 후영을 보며 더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됩니다. 도선의 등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홍주와 후영 앞에 후영의 어머니 백도선이 나타납니다. 도선은 후영을 미국으로 데려가려는 의도로 한국에 돌아옵니다. 도선은 후영에게 한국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미국으로 돌아가라고 강요합니다. 후영은 단호하게 거절하지만 도선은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홍주를 만나 후영과의 관계를 끝내라고 요구하며 자신이 후영의 미래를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이 옳다고 주장합니다. 준호의 필살기. 한편 준호는 홍주를 되찾기 위해 마지막 필살기를 꺼내듭니다. 준호는 홍주에게 자신의 진심을 담은 편지를 쓰고 그녀와의 추억이 담긴 장소로 데려가려고 합니다. 준호는 홍주를 만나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간청하지만 홍주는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홍주는 준호에게 이제는 후영과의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말하며 준호와의 추억을 좋은 기억으로 간직하겠다고 말합니다. 준호는 결국 홍주의 결정을 받아들이며 그녀에게 행복을 빌어줍니다. 갈등과 해결. 도선의 강요와 준호의 필살기로 인해 홍주와 후영의 관계는 일시적인 갈등을 겪게 됩니다. 후영은 홍주에게 도선의 요구를 이야기하며 그녀와 함께 있을 방법을 찾으려 합니다. 홍주는 후영을 위로하며 함께 해결책을 찾자고 말합니다. 두 사람은 도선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도선에게 후영이 한국에서 이루고 싶은 꿈과 목표를 진지하게 설명합니다. 도선은 처음에는 반대하지만 후영의 진심 어린 말에 결국 마음을 열게 됩니다. 새로운 결심. 도선은 후영과 홍주의 결정을 존중하며 후영이 한국에서 자신의 길을 찾도록 허락합니다. 홍주와 후영은 도선과의 갈등을 해결한 후 더욱 단단해진 관계를 확인합니다. 두 사람은 함께 미래를 계획하며 서로를 위해 노력하기로 결심합니다. 오늘의 궁예는 여기까지고요. 재미있으셨다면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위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